오늘은 춘천의 현지인 맛집을 알려드릴게요. 여기는 가보자 순댓국이라는 곳이고 열한 시 전에 가셔야 됩니다. 무조건. 열한 시 이십이 분에 줄을 서기 시작했는데 열한 시 사십 분 정도에 들어갔어요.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는데 저는 순댓국 특을 시켰고 여기는 밥이 말아져 나옵니다. 돼지의 거의 모든 부위? 예, 뭐 고기 말고 내장류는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, 깍두기는 되게 그냥 마일드해요. 여기 국물도 되게 맑, 맑잖아요. 생각보다 탁하지 않고. 근데 이제 밥에 전분이 좀 나오면서 좀 더 이제 걸쭉해지거든요. 근데 여기는 어, 주당들이라면 여기서 술은 안 시켜요. 이, 약, 약국이죠, 약국. 주당들의 약국입니다. 여기는 약 먹으러 온 거예요, 다. 저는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그냥 해장되는 느낌. 양 진짜 많죠. 이거 구천 원이에요. 이것도 오른 겁니다. 원래는 팔천 원이었어요, 특이. 일반이 칠천 원이었고. 더 올라도 돼요. 어, 만 원 넘어도 와도 충분한 가성비고. 이거 보세요. 뭐 소, 아, 그 돼지 곱창부터 시작해서 허파, 오소리 감투, 순대, 이거 뭐 약간 항정살 같은 느낌. 그리고 이 오소리 감투도 있고, 아, 귀죠, 귀. 귀 연골 같이 붙어 있는 거. 여기는 음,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보다 맛있는 순댓국이 있을까? 라는 곳이고, 춘천에 오시게 되면 한번 꼭 한번 방문해 보시고, 대신에 열한 시 이전에 방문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. 줄을 많이 설, 설 수도 있고, 그리고 춥잖아요, 이제.